네, 안녕하세요. 멋진 인생 한문학교 강의실을 왕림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그럼 이 새천자문, 영어 천자문, 한국 한자 천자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제구 강 강의가 되겠습니다. 음, 칠판을 보시면서 글자를 먼저 어, 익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저의 설명을 어, 들으시면서 익히도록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이 칠판을 한번 보세요.
강의에 집중해 주세요.
에, 여기 이 글자는 한문 글자입니다. 한문 글자인데요. 옛날 천자문이 아니고 새 천자문을 제가 저술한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게 되고 저는 강의를 해드리게 됩니다. 자, 그럼 새천자문 이 글자는 조사할 금이라는 글자입니다. 조사할 금. 다 이렇게 한글로 제가 다 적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은 영어 천자문입니다. 이 아래 영어 단어가 적혀 있고요. 그 발음을 우리 한글로 다 적어 놓았습니다. 이 조사할 금이라는 한문 글자를요, 영어 단어로 말하면 조사하다라는 그 단어의 뜻을 가진 영어 단어를 제가 적었습니다. 이 영어 단어 이렇게 스펠까지 다 있습니다. 어, examine 금. 이 글자의 음이 금이기 때문에 조사하다라는 말이 단어로, 영어 단어로 examine, 그리고 음은 금이니까 역시 여기에도 금, 이렇게 제가 함께 적어놨어요. 그러면은 examine 금 몇 번 읽으면은 조사하다라는 영어 단어 뜻에 해당되는 영어 단어도 완전히 익히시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한국 한자 천자문입니다. 이 글자가 한국 한자 천자문이지요. 한국 한자 천자문은 한문 글자의 일부분 하고 한글 이자가 금이라는 글자니까요. 한글 금이라는 글자 전부를 합하여 적었습니다. 그래서 한문 글자 금자의 일부분, 일부분을 따오고요. 그리고 의미, 금이니까 한글 금이라는 글자 전체를 합하여 적었어요. 하여 이 글자가 한국 한자 조사할 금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한국 한자로 조사할 금자는 이렇게 제가 창한 창제를 했거든요. 뭐 전번 강의 때 다 드린 말씀입니다. 이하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다음 두 번째 글자는요. 찾을 색자, 한문 글자 새천자문으로 찾을 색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영어 단어로서는 seek, 찾다라는 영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seek, 색, seek, 색 한글로 어, 발음기호 몰라도 누구나 한글만 아시면은 이 영어 단어도 읽으시면서 공부를 하시도록 제가 이렇게 한글로도 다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seek, 색 여러분 읽으면은 영어 단어도 아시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 한자로서 찾을 색이라는 글자는 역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문 글자 일부분, 한글 전체, 색. 그래서 한국 한자에는 한글 글자 전체가 다 나오도록 제가 그렇게 고안을 하여 창제했거든요. 그러니까 한글만 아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읽을 수가 있습니다. 검, 색, 검, 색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한문 글자는 한자를 모르고는 읽을 수가 없지요. 검, 색, 조사할 검자, 찾을 색자입니다. 그러나 한국 한자로는 검, 색 이렇게 일단은 한국 한자를 모르시더라도 읽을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검색, 검색, 검색. 자, 이거 단어는 이렇고요. 아, 자, 다음 또 글자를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요, 부딪힐 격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부딪히다 라는 영어 단어로는 범프, 격, 음이 격이니까요. 범프, 격, 범프하고 읽으면서 부딪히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다. 이렇게 익히시면 되고요. 격은 부딪힐 격자의 음이 격이니까 그냥 범프, 범프 이렇게 공부하시는 것보다 부딪힐 격자, 한문 글자, 새천자문 이 글자도 같이 익히도록 하기 위하여 격, 또 한글로 범프, 격 이렇게 다 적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음 글자 부딪힐 격자의 한국 한자입니다. 부딪힐 격자 한자의 일부분 따왔고요. 한글 음이 격이니까 격 이렇게 따와가지고 부딪힐 격, 한국 한자 부딪힐 격자입니다. 이제는 한문 글자 부딪힐 격자이고요. 자, 그 다음 글자 또 봅시다. 이제는 성낼 노자입니다. 성을 낸다, 화를 내다 그런 의미죠. 성낼 노, 여기 성낼 노라고 이렇게 다 적어놨죠. 성낼 노. 그럼 성내다 영어 단어로는요, 여기 스펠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앵그리, 음이 노니까 노, 앵그리 노, 한글로 앵그리 노 이렇게 영어 단어 익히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국 한자로서의 성낼 노자입니다. 예. 한문 글자 성낼 노자의 일부분을 여기 따왔고요. 위에 한글 노자 전체를 적어 합하여 한국 한자 성낼 노자가 됩니다. 예. 자, 이래서 이러한 두 글자씩 합하여 어, 읽고 뜻을 알아보면은 다 우리말 단어가 되죠. 그래서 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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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뜻은 뭐냐? 아, 여기에 에, 다 풀이하여 적어 놓았습니다. 조사하여 찾아봄, 조사하여 찾아보다라는 그런 단어, 우리말 단어, 낱말의 뜻입니다. 검색이죠. 검색. 뭐 인터넷 검색해 봅시다. 뭐 또는 유튜브 검색하면은 멋진 인생 한문학교 강의가 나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적에 검색, 검색 이렇게 하죠. 한국 한자로 역시 검색 이렇게 하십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또, 어, 단어를 보시면요. 자, 격노입니다. 경로, 경로. 한국 한자로 역시 경로, 경로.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영어 단어, 영어 단어 다 나오죠. 그러면 경로의 단어 뜻이 뭘까? 아, 뭐 거의 아시겠지만도요. <clears throat> 밑에 한글로 풀이하여 적어 놓았습니다. 격렬하게 성냄, 격렬하게 성을 내다라는 그 말을 격노라고 합니다. 격노, 격노. 뭐 때문에 저분이 저렇게 격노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격노라는 말을 넣어가지고 짧은 거를 지을 수 있지요.
자, 이래서 어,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요. 자, 그럼 어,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단어를 읽으면서 뜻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단어를 읽으면서 중국의 한문 글자 조사할 검자, 한국 한자 조사할 검자, 이런 식으로 어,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뜻도 생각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검색, 그죠? 검색, 영어 단어로 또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예. 한글로도 이렇게 또 어, 읽으시면 되지요. 이렇게 읽으시면서 그 의미를 익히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단어 보면요. 경로, 경로. 한국 한자로 역시 경로, <clears throat> 경로. 이렇게 읽으시면 되죠. 그리고 영어 단어로 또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렇게 읽어보시고요. 또 이렇게 읽어보시고요. 예, 또 이렇게 읽어보시고요. 자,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어, 새천자문, 영어 천자문, 한국 한자 천자문, 자, 이러한 공부를 제구 강에서 어, 지금 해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열 번째 강의, 제십 강 강의를 또 다음 시간에 준비하여 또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강의 때도 부디 꼭 왕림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